2021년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JTU-DESIGN UP 성과 공유 확산 항공서비스과도 함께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일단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관광대학교 항공서비스과 2학년 최혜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항공서비스과 또 역시 많은 학생분들의 이 로망이 될 수 있는 곳이기도 한데, 자, 어떤 과인지 좀 자랑 좀 해주세요.
네, 저희 항공서비스과는 항공계열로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항공 업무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과 고객을 어떻게 응대하는지 그것을 배우고 다양한 방법으로 실습하는 그런 전공입니다.
아, 그렇군요. 너무 근사한데요. 자, 이번 혁신지원사업 프로그램 함께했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에 참가하셨죠?
네, 저는 관광 멀티 전공 계열 호텔 현장 이동 학습 프로그램에 참가하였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이 프로그램 참가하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네, 우선은 관광 계열에서 고객을 응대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입장에서 저희 전공과 크게 멀진 않았는데, 이제 호텔 서비스도 배우면서 다양한 서비스를 더 겸하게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그렇게 참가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프로그램 함께 참가하면서 많은 일들이 기억에 있을 거예요. 그 중에 하나 꼽아서 얘기할 수 있으면 어떤 걸 들 수 있을까요?
일단 프로그램 내용 자체가 워낙 흥미가 많은 그런 내용이라 전부 기억에 남긴 합니다. 근데 이색적인 기억이 좀 있는데 저희가 직접 호텔 식사 서비스를 제공받으면서 저희가 교육받았던 내용을 한 번 더 리마인드하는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게 가장 이상적이었고요. 또 하나는 이제 교육장에서 와인병을 받고 라벨을 확인하면서 저희가 어떤 와인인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직접 decanting을 하면서 이제 와인 서비스를 해보는 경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현장에 있는 환경을 직접적으로 경험했던 게 가장 컸나 봐요.
네네네.
네. 항공서비스과를 재학 중이에요. 이번 프로그램이 어떤 게 가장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할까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할 때, 뭐 식사나 음료 서비스를 제공할 때 어떤 자세나 어떤 순서로 제공을 해야 하는지를 좀 현장에서 경험해 볼 수 있었던 것이 좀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전공에서 어떻게 하는지 또 어떤 자세로 이제 서비스를 하는지는 직접 배우긴 하는데 아무래도 호텔이라는 현장에서 직접 이제 서비스를 해보고 서비스를 받으면서 저희가 직접 경험해봤던 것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네, 직접 경험이 가장 좋은 거죠.
네.
자, 이러한 경험이 잘 밑거름이 돼서 꿈을 꼭 이룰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